이 게임 1쿼라
어 그럼 핑크 핑크.
제가 잡을게요.
조끼 하나 더 있어.
1쿼라
여기 있잖아 여기 또 있잖아 여기.
1쿼라 갑시다.
이거예요? 아니죠. 이건가?
2쿼터 이거 이거.
재호 형 왜 안 나오지?
1이 있나 보지. 라수영 샷.
오, 대상이 형 신발 이쁘다.
저 핑크 에디션 맞춘 거잖아.
아, 얘 뭐야, 얘 뭐야.
위아래로. 쟤?
수영이 안 나오네.
잘못 신고 온 거.
신고.
없다 리바.
아. 저 진짜 슈퍼미 예쁘긴 진짜 예뻐.
우리 박스 들어가야 돼.
오, Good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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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good!
N1? N1 누구 누구 파울?
오, 피로.
아니에요?
야, 벌리자, 벌리자.
승호 파울?
어, 뭐야, 5대 0, 5대 0.
승호 형 하나.
왜 그래?
승호 파울이야?
옆에서 말 시키지 마. 집중 안 돼.
나 말 안 시켰는데. <laughs> 나 안 시켰어.
때려 때려.
교체 던져, 교체 던져.
움직여줘야 돼, 움직여줘야 돼.
아 수비 너무 좋다.
가자, 혼자 가자, 혼자 가자, 1대.
수비 너무 좋다.
형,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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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해도 돼.
어, 예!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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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빨리 밀어, 빨리 밀어.
3점 머신 진짜. 아, 미친.
됐다.
없다, 이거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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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뛰어라, 뛰어라. 아, 죽어, 죽어.
요즘에 너무 세.
야, 빼게, 빼게, 빼게.
아, 다 제끼는 줄 알았다.
쫙쫙 제껴가지고 덩크까지.
수영이, 수영이, 수영이.
적절히 파울도 해야 돼.
야, 수비부터.
Good shot! 아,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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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 shot, good shot.
히로. 음.
Oh my god. 야, 밀자! 가자! 3대3이야, 해봐! 와! 나 수영 두 개.
음, 수용아, 1쿼터, 1쿼터. 리그 오래 한다고 저거 그냥 막, 막 내지르는데.
어떤 거요?
어, 리그 오래 하니까 어?
파울을?
어.
제 발 괜찮나?
누구?
수영이. 저번에 돌아갔잖아요.
금강불개야 쟤. 오, 삐루, 삐루.
아. 왕김밥.
1대1.
1대1.
가방 걸어줘!
1대1 머신이야, 쟤. 1, 1대1 하면 들어가.
와! 이거 1, 이거 1대1인데 1대1.
저렇게 안 막아야 돼, 저거. 필요야, 갚아줘!
그것도 와이프 허락.
땡겨야지, 땡겨야지, 땡겨야지.
오 나이스.
재훈이 형 파울? 재훈이 형 파울?
Two shot two shot.
재훈이 형 파울 맞죠?
재훈아, 괜찮아. <laughs> 수용이 저거, 저, 클리셰야.
다음 달. 아 이번 달 이번 달.
<laughs>
라수라고 써있네 라수.
이번 달
어?
라수. 형 오펜스라고 했다면서요?
19일인가?
오펜스.
<laughs> 어디 갔어 유니폼?
어, 이번에는 오펜스야. 다 죽었어, 씨.
이제 나왔나?
오 비로 나이스.
박스 해야 돼 박스!
아까비 아까비.
이거 입고 오면, 저, 저, 핑, 핑크 입고 오면 수비 몰빵이고.
아 옷에 다 옷에 따라서? 어 오케이 아니야? 옷에 따 옷, 옷에 달라서
아니지. 어, 옷에 따라서 그냥 공격만 하는 거야.
괜찮은데 아 수비 좋다
안 좋아!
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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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좋아 가, 가 가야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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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
아, 느낌 안 좋다.
야 콧구멍 찔렸어?
뭐야?
Referee?
Referee인가 보다.
8점 열심히 넣었는데 씨 7점 그냥 순식간에 먹혔어.
어.
한 개 더 하면 돼. 천천히. 마무리 못 하네 마무리야.
진호!
야 기능 쏘라고 하면 안 들어가. 놔줘 그냥.
반대 걸어줘야 돼 미리 재훈이 한 번 걸어줘
야 저형 저게 진지하게 한 거야.
어 길다 오 나르는 히포 나르는 히포 그 수영이 지금 집중력이 좋긴 하다 집중력이 좋아요 수영이 그래도 오 뭐야 이 패스
아. 응? 어, 지금 집중 엄청 좋았어. 놓치기. 와, 나이스 패스다. 야, 나이스 패스인데. 야, 이 하이라이트를, 그지? 어? 그것까지 넣었으면 하이라이트. And one.
저 신발이 뭐였더라? 여자 선수 그건가? 시그니처?
사, 사불이나 뭐 그거?
사브리나는 아닐걸요?
아 리바야 돼.
아 우샷!
박스 돼야지.
진짜 슛이 좋긴 해. 이런 애들 보면.
이 정도는
가운데 커팅이 아무도
야, 집중력 좋다, 수영이 지금. 지금 좀 1옵션인데? 아!
뭐야?
3점.
아이 뭐야?
아, 다 잡았는데, 뭐 하는 거야.
동점이야 동점.
에, 뒤, 뒤!
아니야. 사이드. 사이드. 내가 할게.
종근이 형 교체. 아까 종근이 형 누구랑
내가 할게. 이거 해줘.
발목, 발목. 저번에 다쳤잖아.
카메라맨이 교체됐습니다.
쏜다. 옆에도 있다. 재상이 형 있다.
오픈. 아.
아 민석이 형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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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아 나이스 나이스 리바운드.
박스.
다시 한 번 줘, 한 번 더 줘. 에이!
리바 리바.
오, 공격한다, 재영.
재상이 형 재상이 형.
재상이 형?
까비. 아이고야 이거 못 따라주네.
어.
어어어.
어.
오, 파울, 파울, 파울.
또 샷이다.
가지마 가지마.
시간 왜 이렇게 안 가요?
투샷이니까 계속 시간이.
괜찮아.
너무 많은데, 지금? 아니야, 이거 위험해. 이런 패스 위험해.
위험 위험 위험.
어 진호 형 역시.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.
아.
야 역전 당했다 역전.
봐봐, 이러니까 시간이 안 가지, 씨.
누구 파울? 누구 파울이야?
누구 파울이야?
승호 형?
누구 파울이야?
재훈이 형 세 개인데?
아, 이러니까 시간이 안 가.
재훈이 형 세 개!
재현이 형 세 개야 세 개. 나이스 리. 아 까비 와 날랐어 날랐어 날랐어.
와! 어, good pass!
빨리 맞아, 빨리 맞아.
이러니까 시간이 안 가, 진짜.
민석이 형?
파울 왜 이렇게 많이 나와?
계속 투시하지, 10개야, 지금.
민석이 형 파울 맞지?
민석이 형 파울. 시간이 안 갈만하네. <laughs> 자유투 할 때마다 멈추니까.
이번에 좀 뛰어야 되겠어. 너무 나.
나이스!
아, 처음에 좋았는데.
어 설마 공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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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들어가. Nice!
나이스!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오!
Referee, referee.
보상이요.
Referee입니다. 잠깐 멈출게요. 경기 재개. 박재상 부상으로 아웃.
1분 남다, 1분!
아, 뭐야.
아 멋있다 멋있다.
그래서 스컬, 그 피부가 있으니까.
어림없죠? <laughs>
파울하면 안 돼, 파울하면 안 돼! 파울하지 마.
와! 3점 3점.
우리 멤버들이 집은 안 되는 멤버인데, 지금.
원맨 속공. 와 3점 3점.
빨리 해!
라수형 코트에서 잔소리 시작했죠?
One shot, 형 one shot이야, one shot.
라수형 코트에서 잔소리 시작했죠?
형 one shot이라 했어. 주고, 삼국형. 한국형 있잖아.
파울, 파울. 아, 안 돼. 파울 안 돼, 파울 안 돼. 쏴!
아! <laughs> 이 경기 1쿼터 종료.